간장게장을 먹고 파주 왔으니까 또 아울렛 한번 가줘야죠. 쇼핑! 돼지야 쇼핑! 배바 배배. 우와, 옆구리 다 터진대. 저쪽으로. 마누라 옆에 서봐. 여기 한번 서봐. 이걸로라도 찍게. <laughs> 동영상이야? 동영상. <laughs> 뭐해? <laughs> 우와, 이거 뭐야? 우와, 이거 뭐야? 좀 만져봐. 이거 인형으로 만들었나봐. 아, 이거 진짜 인형이야.
어.
어, 혜린. 해. <laughs> 잘 안 써지네. 우와, 씨. 혜린이가 키가 많이 작아요. 그래서 저 굽을 보면은 저 슬리퍼도 한 칠 센티미터? 이쪽으로, 이쪽으로. 마누라 이쪽으로. 응. 그 운동화를 지금 하나 사주려고 하는데 나이키 갔더니 굽이 다 낮아서 싫대. 그래서 엠엘비 보면은 굽 높은 거 좀 있잖아요. 엠엘비 한번 가볼게요. 마누라 이거 엠엘비 한번 가봐. 이 높은 거 맞네. 아우, 높네. 이거 아니야? 이 정도 높아서는 안 돼? 이런 비슷한 거 있지 않았어? 이런 거 있었잖아.
마음에 드는 게 없는 눈치인데 지금. 마음에 안 들면 딴 데 가면 돼. 응. 일산의 웨스턴동으로 왔는데 장사를 안 해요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. 저, 저기로 가야 되는구나. 거꾸로 갔네. 섭섭섭. 편하게 입을 티가 없어서 뭐 좀 사보려고 왔는데 여기 상권이 완전 다 웨스턴돔 옛날엔 난리 났었는데 완전히 뭐 이거 할렘가 돼버렸네. 하지마 이제 인형 뽑지마. <laughs> 사기야 이거. 뽑지마 이제. 아이, 또 걸렸네. 아니야 아니야, 못 뽑아 그거. 이거 하는 거 아니야. 그래도 뭐 몇 개는 열었네. 응, 저기도 열었네. 다 봐봐. 근데 지금 이제 환절기라 여름 옷 없고 가을 옷, 전부 가을 옷일 거야. 남자 옷이네. 갑자기 키가 커졌네. 구 센티미터예요 그게?
요거는 조금 안 돼요.
<laughs> 표정이 마음에 들었네.
팔 센티미터예요, 뒷굽이.
어. <clears throat>
얘가 조금 더 높습니다, 얘가.
근데 이게 하얘서, 하얗고 끈이 귀엽네요.
네. 별명이 뚱뚱끈이에요, 뚱뚱끈.
이 표정 보소. 그렇게 마음에 들어 하면 못 깎어.
어? <laughs> 아니에요.
<laughs>
깎아드릴게요. <laughs> 그렇게 마음에 들어 하면 못 깎는데. <laughs> 얘도 한번 신어보세요. 얘도 많이 나와. 얘는 구 센티미터, 팔 센티미터.
응. 아홉, 아홉, 여덟, 아홉, 팔, 구. 높이. 응.
음, 어.
<laughs> 그냥 답이 정해져 있으면 답이 정해져 있어요.
<laughs> 확고하구만. 블랙도 있고요.
아니, <laughs> 아니 화이트 해보니까. <laughs> 뭐 딴 거 뭐 보지도 않는구만. 쇼핑하다 더워서 설빙, 응, 응, 응. 아, 하늘아 일로와, 일로와. 자리 앉고 싶은데 앉아. 더워 죽겠는데 여기서 꼭 먹어야겠어? 이게 좋아, 여기가?
에,
구경하기 좋아요?
에,
맛있어?
음,
설빙 맛있어? <laughs>
음,
음,
음, 음,
음, 그거 귀엽다.
한 폭의 그림처럼 난 당신을 그려봐. 신비로운 달빛 아래 잠에 들던 매일 밤 별들이 흐르는 밤 하늘에 담긴 달콤함. 차도남과 귀요미 퍼즐 맞추듯 완성해. 사랑은 어디서든 자라나는 향기. 어느 봄날에 이 지구에 내려와 우리 영원히 갈 수 있는 천국이야.
만들어 여기 어딘지 알아? 파주 헤이리 마을이에요.
차도남과 귀요미 함께 노래하네.
헤이리. 해보세요.
저와 당신,
에이.
헤이리 마을.
당신, 저와 당신. 눈부신 세계로 향하는 여행.
예전에